안녕하십니까, 써니콩이에요. 오늘은 어, 이제 야채값이 이제 조금씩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어, 꽈리고추를 우리 암웨이 프로틴으로 한번 음, 해보겠습니다. 우선 꽈리고추를 이렇게 요, 요만큼이 천 원어치 봉투에 들어있더라고요. 이거를 음, 우리 암웨이 이 야채 채소 사, 세정제로 이렇게 뿌려가지고 좀 물에다 한 오, 육 초 이렇게 좀 담궈 놨다가 이제 깨끗이 씻어가지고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 고추를 깨끗이 씻었어요. 담갔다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 프로틴, 어, 음, 파이토 프로틴이라고 암웨이에 나오는 아주 진짜 질 좋은 단백질인데, 어, 이것을 이용해서 제가 어, 고추를 한번, 음, 한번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어, 비닐로, 비닐에다가 프로틴 가루를, 그리고 고추를 한 번에 많이 하면은 또 놔둔 맛이 없어요. 그래갖고 한두 끼만 딱 먹고 말아야지. 그래서 프로틴 가루를 한 요 작은 술, 술로 두 스푼 반 정도 이렇게 비닐에다가 담았어요. 그래갖고 어, 물기 있는 고추를, 그 꽈리고추를 이렇게 담았어요. 담아가지고 이렇게 좀 흔들어 줍니다. 그 옛날에는, 아이고 이렇게 빵꾸가 났네. 옛날에는 이 밀가루나 아니면 콩가루나 그런 걸로 이렇게 해서 했는데, 저는 우리 이렇게 암웨이에 나오는 이 단백질로 한번 제가 연구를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어, 후라이팬, 음, 후라이팬에다가 이렇게 해서 올려, 올려가지고 약간의 어, 수분, 이스프링 물을 요 어, 컵에 한 음, 팔십, 칠십 씨씨 정도 담고, 이 잘 이렇게 묻혀진 단백질 가루가 묻혀진 고추를 그냥 넣어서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어, 그러니까 찜기에다가 이렇게 올려서 해도 되는데, 이렇게 단백질 가루를 잘 묻혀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
안녕하세요.
오 단에서
아메이퀸과 함께하는 요리 시간.
육 분, 일단 오 분으로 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요리 시 가열을 시작합니다. 요리 중 화려
이렇게 이제 한 오 분에서 사 분, 삼 분쯤 지나니까 이렇게 냄새가, 고추 익는 냄새가 막 났어요. 그래서 이제는, 어, 요렇게. 그래서 요거를, 이게 가루를 이제 이렇게 물기가 들어가면은 다 저기 돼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무쳐 보겠습니다. 사 분 익혀 가지고, 어, 양념으로는, 어, 된장 한 스푼, 그 다음에 여기에는 매실 반 스푼, 그 다음에 요리당 반 스푼, 참기름 한, 반 스푼, 그 다음에 여기 맛술 두 스푼, 고춧가루, 그리고, 어, 간장 반 스푼, 그리고 깨 이렇게 준비됐어요.
요리가 취소되었습니다.
일단 한번, 음, 무쳐 보겠습니다. 이렇게 모두 다 넣고 마늘도 반 스푼, 많이 넣지 않고 반 스푼, 티스푼 한 스푼 이렇게 해서, 어, 전부 다 파도 잔파 좀 넣고 이렇게 해서 양념장을 만드는, 그러니까는 간장 대신 된장으로, 어, 하는 거예요. 음, 된장이 맛있어야겠죠? 너무 또 매실도 그렇고 뭐 요리당이나 이런 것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조금씩만 넣어서 맛을 내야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그냥 한 사 분 그 냄비 자체에서 이렇게 단백질 프로틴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옛날에는 밀가루에다가 그냥 포를 해서 그냥 냄비가 얼마나 좋은지 이렇게 그냥 이 냄비 자체에다가 그냥 묻혀보겠습니다. 소스를 넣고 아주 그냥 입맛이 짝짝 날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어려서 크던, 음, 청주의 외가댁에서 많이 먹었어요. 여름이면 이렇게 고추를 해서 가지도 같이 해서 이렇게 쪄서 먹던 기억이 나요. 근데 이거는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된장으로 해가지고 우리 프로틴 가루가 들었으니까 더, 음, 이 단백질, 우리 나이에는 정말 단백질이 제일 중요해요. 단백질을 어, 먹어줘야 되는데 또 타서 먹으려면 귀찮을 때도 있어. 그렇지만 하루에 한 끼씩은 꼭 먹어줘야 돼. 그런데 이제 이렇게 요리에도 쓸 수 있다는 게 감사하죠. 제가 이렇게 good idea를 찾았답니다. 이렇게 이제 양념 그 한 스푼씩 한 게, 그러니까 요게 좀 양념이 진하게 쫙 들어가야지 먹음직스럽고 맛있어요. 이게 짜지도 않고 지금 된장 한 스푼이 아주 진짜 맛있어요. 자, 이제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이제 어, 전부 다 낭비해서 이게 천 원어치예요. 고추 천 원. 그래서 아까도 깨를 좀 뿌렸지만 위에다 좀 더 맛있으라고 깨를 좀 뿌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아주 정말 밥맛이 착 나는, 물에 말아서 이렇게 하나씩 건져 먹어도 맛있고 정말 진짜 맛있는 고추 어, 무침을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써니콩이었습니다.